뒤졌다.
조심해.
야, 이거 7대7이었어?
어, 7대7. 키퍼 포함 7.
아, 엄청 좁아 보이더라.
근데 6대6은 좀 힘들 것 같지 않냐?
특히 너가 공격 수비 왔다 갔다 해주니까.
어? 아, 그러네. 의견이 빼고구나.
공격 수비 왔다 갔다 해주니까 이게 좀 경기가 좀 풀어지네.
야, 오늘 후보가 진짜 개 많네? 근데 비 개 많이 와. 의견 살려줘.
존나 힘들어 나도. 아.
아, 뭐야, 6대6이었어?
근데 너네도 알겠지만 백코스 존나 힘들어.
7대7 아니야?
왜?
나 쟤 돌아오지도 못해.
어.
아, 그러네. 저기가 5대6 여기가.
한번 너희가 한번 끊어줘야 돼. 그때
어?
아, 너희 한번 끊어줘야 돼.
어. 야 진짜 이거. 야 세영아! 때려!
저 새끼 너무 불안정해. 왼발은 불안정하니까 오른발로 하려는데 터치 속도가 안 나.
어, 그러니까 오른발로 하냐니까.
잡을 속도가.
피파에서 왼발 1일까?
왼발 각이나 아니면 터치 안 하고 바로 차야 됐어.
근데 저 상태에서 그냥 왼발 아무데나 맞아도 골 아니냐?
근데 그게 생각보다 어려워.
맞긴 해.
어려워?
아니 이 안쪽에만 맞추게 하면 돼.
어, 인사이드.
아, 이상하게 가도.
아니 힘을 못 줘. 자세가 불안정해버려서.
굴리기만 해도 뭐 저기 그때 위협적이니까. 사이드에 또 공격수 침투하고 있고.
잘 해도 된 거야? 저거 아니야, 태영이?
어, 화해한 거 같아. 아까 얘기하던데. 선우가 일단 드리블 많이 하니까 아무래도.
존 스톤스가 축구 존나 잘하는 것 같아.
좋은 선수?
걔 그거 분석 영상 봤는데 역방향 퍼스트 터치 지리더라. 공이 이렇게 이렇게 오잖아.
기술 존나 좋잖아. 어,
그래갖고 또 그냥 이렇게 해서 열잖아.
어.
그러니까 일부러 이렇게 잡아서 여기로 감축해갖고 이대로 그냥 가.
어.
그리고 그냥 공격수들이 순간을 다 이렇게 하는 순간에 이대로 그냥 끌고 가 발로.
아, 진짜 그거 존나 어려운데. 근데 그거 후방에 있을 때 그런 거지. 그러니까 자기 수미 볼 때 그런 거잖아.
어, 후방에서 걔 센터백에서 수미할 때요.
그 존나 위험한데 통하네?
와, 내일 일요일이다. 와. 야, 출근 안 한다.
오늘 갔다 왔어? 정우? 오늘 회사 당직 갔다 왔어?
아니?
아니, 항상 오늘 일요일인데 뭔가 굉장히 오랜만에 오늘 일요일처럼 기뻐하길래 당직 갔다 왔나.
좋다. 아니, 금요일날 쉬어가지고 이틀 쉬는데 출근 안 하니까.
아, 성훈이 줬어야 돼, 이거는.
여기 와서 앉아있어.
나 존나 불안했어. 오늘 토요일인데 왜 이틀 전에 왜 토요일이지?
와, 득점!
코가 왜
누가 넣었나?
그러면 죽어.
막혀?
그러면 죽는다고.
어디? 까비야.
아니야. 거기가 막혀야지. 씨. 왜 똥구멍이 막히냐고.
이 새끼 진짜 아까부터 나 물렸어 벌써.
목이 아니지 않아?
러브버거한테?
목이야.
아, 목이야?
얘 목이야 얘는.
러브버거한테 물렸어?
러버가 안 물지 않아?
장현, 역시 난 너가 너무 좋아.
나도 비다 아아아 라비다
내 순진해.
순수하지.
비다 비다 아아.
너무 순수해서 문제야.
나덜 라비다비다 비다.
나 문제 잡힌 것 같아.
나 자신도 모르게 순진한 척하는 걸 수도 있어.
아니 진짜 순진하긴 해. 척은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순진해?
어, 순진해. 이거 진짜 맞아 이건. 어, 좋다. 어, 야. 반대.
좋아.
오, 이거. 오. 나는 아니야.
배웠냐?
왜 나 욕하니? 너 왜 나 맥이니?
뭔 소리야?
진짜 너 너무해. 조이근. 왜 게임 안 해? 왜 게임 아예 안 해?
아니요.
택시.
어.
어.
오.
<laughs> 제기 코치니 존나 무서운데?
로안 언제?
야 제기야 거기서 계속해줘. 존나 무서워 진짜.
우리 비아키스 try 가야지. 에키드나 try 가야지, 에키드나.
여기다.
오, 나이스!
와 우진아 지렸다.
아, 에키드나 try 가야지, 그건.
이거 연습 안 할 거잖아.
아니. 아, 보석 팔았어야 되는데, 씨발.
응, 잘 가시고.
아, 진짜 존나 빡친다. 오, 뭐야.
와 여기 진짜 너무 미끄러워.
오. 목이 또 왔어. 이 씹새끼.
아니 비가 그치고 한 1시간 정도 개 써야지 이게 좀 적당히 한데.
아, 나 목이 여기 입술에 있었어.
아, 이거 술 더럽히기가 싫어. 오.
아, 제 잘못인 것 같은데.
이제 야, 한 쿼터 남았구나.
미끄러워가지고. 아니 제기 코치 존나 든든하네.
오.
관상도 씨발 은퇴하고 선수여가서 코치하는 것 같아.
장현아, 가만있어.
나이스요 나이스요.
아, 그 장현, 네 엉덩이 붙었어, 이거. 아, 야, 냅두지!
됐어.
잡으려고 그랬는데.
됐어, 됐어.
오기만 해봐, 씨.
아 이거 원래 무릎 넘어가면 안 되는 거야.
경호해 주는 거야?
아 딱
당연하지. 아, 뭐 두 마리네, 씨.
선유 마라탕 사주세요.
이 씨발.
<laughs>
아, 근데 손 더럽히기 싫어가지고, 씨발.
선유 다음에.
와, 나이스!
아 나 마라 그걸로 처음 봤는데.
너가 못 막는 거야, 우진.
그 매그네틱.
<laughs>
어. 아 점점 족대를 부르는 게 존나 열받아.
그 매그네틱 좀비가 바이러스인가?
아,
아 그 탕탕 후루루루 후루루룩이 제일 웃겨.
탕탕 후루 후루 탕탕.
뒤에 편집자 존나 웃겨. 어.
인도 어디까지 나갔는데?
그럼 선배 맘에 탕탕 후루 후루.
저거 선탑 봤어? 선탑?
뭐?
선탑. 그거 군대에서 운전병이 선탑 마라탕 사주세요 이지랄하고 있거든.
아, 저.
몰라, 안 봤어.
어, 좋아.
아, 아깝다.
아,
이건 안 좋았어.
빼면서. 아, 오, 나이스,
오.
우진 나이스.
자.
야, 각잔이.
야, 컨트롤 좋았다.
왜 어깨 여기서 빙 난다.
각잔이 노이어인데?
뭐야?
어이?
아! 까비! 방향키를 잘못 눌렀네.
아, 나 근데 알았어. 몸을 열라 그랬는데 속도가 부족한 것 같아서 한 걸음 더 갔다가 다쳤다, 몸이.
속도를 내려면 몸을 받아야 되는데.
어.
나이스!
던파 재밌니?
재미없어. 하지 마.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아니, 넌 이런 거 하지 마라.
어, 정우. 나 요새 회사 칼퇴하고 끝나고 이직하려고 자기개발 그거 인사 쪽 책 읽고 이력서 쓰고 이러고 있거든?
응. 응. 응.
딱 이틀 했는데 진짜 정신병 걸려 뒤질 것 같아가지고 나가 술 먹었어.
세현 나이스, 세현 나이스.
그래서 던파하고 싶구나.
<laughs> 어. 야, 그렇게 사는 애들 진짜 어떻게 사는 거냐, 삶을, 씨발.
근데 사실 근데 그렇긴 해, 생각해보면.
나 책 읽는 거 좋아하는 편이거든? 근데도 좀 미쳐버릴 것 같아.
난 책 읽는 거 싫어하는데. 아, 나 진짜 책을 진짜 못 읽겠어. 어렸을 때도 책 못 읽었는데. 삼국지 하나 읽을 수 있었다.
나 모모. 모모.
아, 이거는 준 거예요.
<laughs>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어, 나이스.
어!
아이고.
어!
아, 근데 저기 줘야 돼, 패스를. 태훈이를.
오, 나이스 좋았다.
나이스 대현. 아이고 아이고.
아, 안 돼. 아, 나이스. 나이스.
우진이 키퍼 잘하는데?
아, 지금 가기로 했잖아.
아, 역시.
근데 우지 원래
괜히 가기온 줄 알아?
모르겠어. 그걸 까먹었네.
오.
또 나갔어.
안 돼. 오. 오? 오? 때린다.
아씨.
오늘 우진이 그냥 저 터지는데 오늘?
쿵푸 코링 축구야?
너 살짝 깨졌는데?
어.
살짝이 아니라 많이.
어.
오.
한번 끊어졌네 그래도. 우진이가 오늘 진짜 미끄러워.
아까 두 번 당했잖아.
너 근데 왜 이렇게 당했냐 애들은.
어?
항상 너 보면 항상 당하고 있어.
뭐가 이다.
사람들한테 당하고 있다고 너. 맞고 있다고.
나도 왜 그러지?
골!
왜 그런지 알고 싶어.
이상하게 너 항상 보면 너 항상 넘어져 있어. 넘어져 있거나 탁 소리 나면서 보면은 혼자 존나 아파하고 있어.
내가 혼자 지랄해서 그런가 봐.
오오오오오 살생했다.
잡았어, 잡았어.
살생했다. 장현이가 살생했다.
합법적 살생이잖아.
야, 살생이 합법이 어딨어.
합법적 모기는 합법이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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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좋았다. 나이스. 아!
아,
Holy shit the fucking. Holy shit the fucking. 박서인 나와.
박사 옛날에 안 저랬는데.
그러니까 아니 도대체 애를 어떻게 키운 거야 너? 어?
내가 뭘 키워. <laughs>
너 애를 어떻게 키운 거야?
저희는 선생님 영어.
야, 이거 너 근데 원래 과가 원래 어디야? 원래 일본어 학과야?
아, 영어 영어.
야, 얘 또 구라쳐. <laughs>
슛.
나 원래 영어야.
야, 또 일본어 학과래 자기 영어학과래.
아, 진짜 이거 넣어야 한다.
정두영이 원래 1학과인 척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뭐?
대영이가 그러잖아.
나 영어야.
정두영이 원래 1학과로 입학한 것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나랑 바꾸지 그랬어 그러면.
그러니까 씨발. 근데 너 나랑 바꿨으면 너 수능특강 전권 샀어야 돼.
왜?
나 추가 입학이라.
저 사람 샀었거든.
아니지. 과만 바꿔야지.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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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천천히 온다 천천히 온다 천천히 온다.
아, 근데 여기 따로 연습하는 거 아니야?
그러는 거 같아. 아, 그리고 여기는 다 자기 잘하고 싶은 사람들이 모인 팀이잖아. 그래서 어느 정도 열정이 좀 달라 우리랑.
서인이.
우리도 물론 다 축구 좋아하는 애들이고 막 그러긴 한데 솔직히.
풋살 좋아하는 건 아니잖아.
아, 근데 애들 풋살 좋아하는 애들도 많긴 하잖아.
야, 난 11, 야, 11대 12.
은근이가 우리를 싫어할 뿐이지. 와!
와, 까비.
내가 풋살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맞아, 너 축구 좋아하잖아. 아, 의근이 상대팀으로 만나서 다리 한번 담궈야겠다.
은근이가 근데 진짜 넘어질 때 개불쌍하게 넘어져.
그러니까. 아, 그리고 소리도 존나 커.
철푸덕 이러면서. 아니 그게 진짜 똑똑한 거야.
너 왜?
그냥 철푸덕 넘어져야 다리가 안 다쳐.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이거 진짜?
버티면은 원래 그 힘들어간 부분 근육 다쳐가지고.
너 무서워 죽겠어 아픈 거 보면.
티온이 버텨가지고 물 나오고.
버텨서 넘어지면,
아! 아!
아이고야. 바꾸지 또? 바꾸지?
아, 씨발, 사람 바뀌니까 바로 들어가네. 아, 씨.
버텨서 넘어지면 십자인대 넘어.
그냥 넘어질 때 푹 넘어지는 게 나아.
손 넘어져.
투엘. 가기어는 평생 하지 않을 실수를 했습니다.
와!
와.
와! 가기어 무너졌다.
와.
가기어 무너졌다.
인생이 들어가자마자 두 골 먹혔네. 아, 이길 때 망했어. 아.
아, 제기 때문에 망했어. 아이. <laughs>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그럼 무슨 무능력한, 아니 책임 없는 패스네.
아우 간지러워. 아우 똥꼬 간지러워.
아,
내 똥꼬 좀 긁어줄러.
킥이다.
잘했어.
몇 시야?
지금?
응.
42분.
아, 괜찮네.
와, 올리스 진짜 얘는 진짜 돈 개많이 벌겠다.
아, 진짜 위험하다. 존나 잘하네, 저 왼쪽이. 왼쪽이 존나 잘하네.
목이
아, 서머빌.
어때?
피 안 묻어있네?
문신 생겼어. 목에 배에 줄무늬 그대.
사실 목이랑 평생 뽀뽀하고 싶어가지고 저거.
뭔 소리야? 옛날에 그 맥심 그거 봉지 그 봉투 큰 거 있잖아.
응.
그거를 5개인가 사면은 옛날에 아빠 시절 때 유명한 연예인이 머그컵에 이렇게 입술 이렇게 잡고 있는 거 그거를 준다는 거야.
응. 어.
아빠 그 사람 되게 좋아했나 봐. 그래가지고 그거 사가지고 맨날 일요일 아침마다 거기다가 맥심 커피 타서
아.
어.
먹어가지고 아빠가 맨날 여기다 먹어야 맛이 좋아 이래가지고 엄마한테 아빠는 왜 저래?
아.
그러니까 냅둬 지향 대로 이러고.
그러니까.
아, 왜 그런 소리냐 그거? 상대팀.